왔어!
나이스!
왔어!
야, 그래, 좀만 잠궈.
오, 뭐 한다.
오, 빠졌어, 빠졌지?
히트! 아! 히트!
30초.
삼치다, 삼치다. 형님, 뜨채 좀.
그냥 좀 하면 안 될까?
아, 오, 사이즈 커, 사이즈 커. 오, 치고 나가는데? 오호!
손맛 좀, 손맛 좀 보라고.
네.
빼고 손맛.
여기요. 어휴, 사이즈 좋다. 오, 또 있어. 뒤에 따라왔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 광어야, 광어. 광어였어.
광어도 있어?
광어였어. 따라온 광어.
좀 더 빼야 돼.
어허이, 나이스.
얘들아, 안 들어갔어. 아, 얘들아, 안 들어갔어. 얘들아, 안 들어갔어.
넣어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좋네, 사이즈.
사이즈 좋다. 야, 이거 팔자다, 팔자.
아, 삼치. <laughs> 예.
빨리 터져라, 빨리 너.
형, 이거 왔어!
나이스!
왔어!
야, 그래, 좀만 잠궈.
지금 장군 터지지 않을까요? 형, 나 뜰채 누구 해줘야 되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그래, 놔둬, 놔둬.
지금 건들면 터질 것 같아요. 후후!
나도 그대로 놔두고, 한번 감고. 이렇게 빠지도 감고, 째면 놔두고.
야, 그냥 여기서 한다 그래. 오성아, 여기서 한다 그래.
감고.
아, 그래야겠다.
어이씨.
오,
어복 터졌네. 어복 터졌어.
오성아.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한다 그래라.
아우, 너무 힘든데, 형님?
어복 터졌어.
야, 오성아, 너 일로 와야 돼. 너 비켜주고.
예.
일로 와, 끌고 와.
아, 일로 쬐다니까? 고기가?
일로 쬐어요, 형님.
고기가 일로 쬐다고 저거.
아, 쟤도 일로, 네가 일로 오라고. 네가 일로 와. 내가 내려가서 네가 뜰채기를 해주잖아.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일로 와. 이쪽으로 와야 돼. 그래, 내가 낮게 내려가지. 좀 더 내려와. 바닥 잘 보고.
딱 친다. 오!
조심해, 조심해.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야, 이거 끝에 씨발, 이거 못 쓰겠다, 이거.
됐어.
아까 안 들어갔어.
라인 걸렸어요. 어떡하지?
조심해야 된다, 진짜. 아, 천천히 해.
아니, 이 뜰채, 아.
고기 안 돌려야 되는데.
거기요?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 야, 이거 뜰채, 이거, 아, 못 쓰겠다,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대가리 돌려줘.
예.
제대로 먹었네, 이거.
어이씨, 불가사리도 먹었다, 씨. 됐다.
잠깐 기다려.
네. 아, 안 들어가. 라인에 건 거 같은데?
아이고야, 저거는 뭐.
라인에 건 거 같아요.
라인 걸었네.
네, 라인 건 거 같아요.
걸렸어, 걸렸어. 내가 내려갈게. 이거 안 돼. 이거 잡아줘.
리클립 뒤에 있는데. 리클립 팔 뒤에 있어요.
어.
형 돼요? 아, 존나 미끄러워. 형 안 되면 그냥 터트리죠?
조심해야 된다.
기다려봐, 기다려.
천천히.
안 되면 터트려도 되는데? 무리하지 마세요.
라인이 걸렸어.
네, 라인이 걸렸죠. 풀게요, 라인 스토프. 아, 형님.
오늘 어복 터졌다, 터졌어.
오늘 다 잡았다, 다 잡았어.
아, 계속 잡아, 계속.
와, 미쳤다. 형님 미쳤어요. 감사합니다, 남지 형님. 나 오늘 자려고 했는데 그냥 집에서. <laughs> 아, 나 팔 아파 죽겠네. 와. 아, 역시 미스트라 이때 써먹네. 에이씨, 점프라이즈 10만원, 5만원짜리 사가지고 씨. 거의 걸렸죠. 야후. 천천히 제가 받을게 위해서.
아니, 내가 올라가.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숯불 열었지?
네, 열어놨습니다. 와.
야, 너는 옮기면 안 될 것 같아. 너 여기 혼자, 너 혼자 하고 싶어.
형님, 저 여기 혼자 있을게요.
<laughs> 아, 잠깐, 이거 좀 뺐을게.
다녀 들어오세요.
따라와요, 따라. 따라와 버려.
뜨채 좀 해주세요. 아씨, 맨손으로. 네, 뜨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받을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아, 또 뜬다. 아, 힘이 안 빠지네. 네, 사이즈 좀 큰 것 같은데요?
예. 아무도 없으니까 괜찮아. 제대로 걸린 거야.
아씨, 또 절로 간다, 씨.
별로 안 빠지네.
방어 같은데?
아빠가.
방어.
아, 방어, 알방어요?
광어. 야, 대광어다.
와.
형, 대광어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 부시리네.
우와, 씨, 죽인다.
뜰 수 있으세요? 어허, 부시리다! 우후!
나이스.
넣어주세요! 광어 아니라 이거 들어갔다. 떠주세요. 떠. 떠주세요. 떠주세요. 오케이. 쏙 들어가야 되는데? 좀 더. 네, 좀 더 주세요. 좀 훅.
이거 위험해요.
예, 그래요? 그냥 일단 머리만 넣어주시겠어요?
우와, 떨어지겠다.
조심하세요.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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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진짜 떨어지겠는데?
떨었다. 그냥 뜨세요. 줄 터졌어요. 줄 터졌어. 줄 터졌어. 줄 터졌어. 그냥 떠주세요. 떠주세요. 낚싯대 풀어. 오케이. 제가 할게요. 나이스! 부시!
와.
나이스! 형님, 제가 여기서 뜰게요. 야!
떨어질 뻔했어요.
아, 형, 감사합니다. <laughs>
조심해, 조심해.
아유, 감사합니다. 오, 씨발. 오, 여기 손. 형, 여기 저 너무 무서운데. 아! 형님! 형님, 어떻게 올라오세요? 네, 도와드릴게요.